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토스 카드 단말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반 그 카드 단말기와는 전혀 다르죠. 일단 모든 기능이 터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터치의 어떤 성능을 보면 스마트폰 성능과 똑같습니다. 전혀 뭐 성능이 떨어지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요, 여기서 금액을 결제를 할 때 금액을 입력하는 곳이고, 여기는 고객이 직접 카드를 여기에 투입을 해서 결제를 하거나, 여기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 다음에 다양한 웹카드 등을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이 스캐너를 통해서 QR과 바코드를 결제할 수가 있죠. 그리고 우측 측면을 보면 여기 이제 이렇게 NFC 표시가 되어 있죠. 삼성페이나 애플페이 결제도 여기에다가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고객을 향해 있죠. 고객을 향해 이렇게 있을 겁니다. 고객을 향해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 고객이 여기에 본인의 카드를 투입을 하거나 이쪽에다가 삼성페이를 대거나 애플페이를 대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전혀 떨어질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밑부분을 보면 여기 고무 바킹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고무 바킹이 있습니다. 저가 고무 바킹 같은 경우는 시간이 되면 경화가 되면서 어떤 접착력이 떨어지죠. 하지만 이 토스 단말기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고급 고무를 썼기 때문에 접착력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그 접착력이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단말기, 이 한 대가요, 여기 보시면 단말기 있죠. 이 단말기와 가격이 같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거 자체만으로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카드 금액을 여기에서 이제 눌러서 결제를 할 수가 있겠죠. 자, 한번 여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를. 자, 이렇게 보면 측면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기에 이제 전원을 온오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잠깐만요. 여기에다가 전기를 온오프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뒤쪽을 보면 여기에서 용지가 여기에서 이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열 때는요, 여기 있죠. 여기를 잠깐만요. 자, 여기를 이렇게 밑으로 잡아당기면 됩니다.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고 이거를 이렇게 빼야 됩니다. 약간 이 점이 좀 불편하긴 해요.
The cover of the printer is not closed.
Please close the cover.
자, 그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용량 포스 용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한번 용기를 교체하게 되면 오랜 시간 동안 교체 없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이제 토스라는 로고가 선명하게 보입니다. 자, 카드 용지를 이렇게 집어넣고 이걸 좀 밖으로 빼면 됩니다. 그리고 닫아주면 되겠죠. 이렇게 닫을 때는 한쪽만 닫지 마시고 양쪽을 이렇게 닫아주시면 됩니다.
The cover of the printer is not completely closed.
이렇게. 그러면 자동으로 이렇게 절단이 되죠.
Please close the cover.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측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사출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자, 한번 결제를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카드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카드 결제 해보고 삼성페이 결제도 다 해보겠습니다. 자, 금액을 먼저 눌러주신 다음에 금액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5,200원. 굉장히 성능이 좋습니다. 네, 스마트폰보다 더 성능이 뛰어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여기 점 3개 있죠. 얘를 누르게 되면, 자, 이렇게 결제 내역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결제 내역, 그 다음에 취소할 때도 직전 결제 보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죠? 자, 다시 눌러보겠습니다. 그 다음 매출 달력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쵸. 지금은 뭐 3월달, 3월 전체 이렇게 한눈에 3월 4일 날은 뭐 80만원, 3월 5일은 60만원 이렇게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매출 달력을 통해서요. 굉장히 직감적이죠. 그 다음에 매출 리포트를 보면, 리포트를 보게 되면 이렇게 일간, 주간, 월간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간, 오늘 3월 27일 날 실매출은 없죠. 주문 건수도 없고요. 결제한 게 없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밑으로 내리면 카드 결제 수단별 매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카드 결제는 얼마, 그리고 현금 결제는 얼마, QR 바코드 결제는 얼마 했는지 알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카드사별 이렇게 확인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매출을 9개 카드사가 있죠. BC, 국민, 하나, 신한, 삼성, 현대, 롯데, 농협, 우리. 그리고 출력하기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간으로 확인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주간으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3월 25일부터 3월 26일까지 뭐 주간, 그죠? 오늘이 어제까지죠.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어제까지, 월요일부터 화요일까지 주간으로 확인할 수도 있겠고요. 똑같죠. 카드 결제별 매출 수단, 그 다음에 카드사 매출도 확인할 수 있고 월간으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기능이 다 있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뒤로 가게 한번 해볼게요. 다시 그 다음에 한번 뭐 그 정도 알면 되겠습니다. 일단 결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자, 금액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1230원. 금액을 누른 다음에는요, 여기 결제 있죠. 결제 버튼을 눌러주시고, 자, 그렇게 되면 여기 보시면 고객, 이건 고객을 향해 있겠죠. 고객도 이렇게 봅니다. 여기는 거창 맛집 형식당이라고 되어 있죠. 결제 금액은 1230원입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이제 그 가맹점주 입장에서는 카드로 결제할지 현금으로 결제할지 아니면 QR 바코드로 결제할지 선택을 하면 돼요. 자, 고객이 카드 결제를 원하면 카드를 눌러주시고, 자, 이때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라는 멘트를 하죠. 그리고 삼성이나 애플페이는 이쪽 우측에다가 대라 이렇게 표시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카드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카드는 여기에 집어넣습니다. 자, 결제가 됐죠. 그리고요, 영수증을 출력할 수도 있고 출력 안 할 수도 있습니다. 놔두면 영수증이 출력이 안 돼요. 그쵸? 왜냐면요, 영수증을 달라고 하면, 그죠? 뭐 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요즘은 영수증 가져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지 않죠. 네, 그래서 아까 그냥 영수증을 출력을 안 하게 되면 아예 나오지 않습니다. 영수증을 달라고 하면, 자, 어떻게 하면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 아까 3개 있죠. 점 3개. 이걸 눌러주시고, 그다음 직전거래 있죠. 결제 내역 취소로 들어가시고, 그러면 지금 한 건 있죠. 3월 27일 수요일입니다. 지금 한 건 있죠. 현대마스터카드. 이걸 눌러주시고, 그리고 보시면 1230원 했고, 그 다음에 결제 시간 3월 27일 새벽 1시 3분입니다. 현대카드고요. 카드번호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일시불로 거래했죠. 승인번호 나와 있고, 자, 결제 취소하기 누를 수도 있지만 여기 영수증 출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영수증 출력을 누르면 출력이 돼요. 이렇게 출력이 되죠. 자, 취소해 볼게요. 결제 취소하기. 자, 그러면 다시 카드를 넣으라고 합니다. 카드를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넣어 볼게요. 자, 그러면서 4초 뒤에 닫혀요 라고 뜨죠. 영수증 출력. 여기 출력을 하죠. 그러면 나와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일정 기간 동안 소리를 하죠. 빼라고요. 왜냐하면 카드를 다시 가지고 가지 않는 고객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애플페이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자, 금액을 54,800원으로 해볼게요. 자, 5만원 이상 결제 시에는, 자, 금액 입력한 다음에 결제하기 눌러주시고, 자, 여기서, 자, 보시면 고객이 이렇게 보겠죠. 거창 맛집 형식당 54,800원입니다. 고객이 카드로 결제하겠죠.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애플페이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아이폰을 준비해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다 갖다 대면 돼. 이쪽에다가 우측에다가 대볼게요. 결제됐죠? 서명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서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도 표시가 되죠.
자, 영수증 출력해 볼까요? 출력. 자, 출력됐죠. 가맹점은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영수증을. 왜냐하면 고객용만 출력하면 돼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보시면 결제 내역 있죠. 제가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누르면 결제 내역. 그러면 나오잖아요. 이렇게 쭉 나오죠. 아까 마지막에 결제한 게 이거였죠. 1230원 취소를 했죠. 그죠? 3월 27일 수요일입니다. 자, 이거죠. 54,800원짜리. 이거 재출력할 수 있잖아요. 어떻게 해요? 누른 다음에 밑에 보면 영수증 출력하기가 있잖아요. 이걸 누르면 출력하기가 되죠. 그죠? 네. 그리고 시간이 지난 것들이 있죠. 예를 들면, 자, 뒤로 가기는 이거예요. 이걸 누르면 뒤로 가기가 됩니다. 자, 시간이 지난 것들도 이렇게 쭉쭉 올려, 밑에서 위로 올리면, 자, 3월 1일 날 결제했네요. 2월 23일 날 결제했네요. 1월 28일 날 결제했네요. 1월 27일 날 결제했네요. 예전 영수증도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 찾아서, 날짜를 찾아서 이렇게 출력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정말 편리하죠. 누르면, 자, 누르면 이게 12월 9일 날, 오늘이 3월 27일이니까요. 12월 9일 날 결제한 겁니다. 이거 영수증 출력할 수가 있죠. 출력. 이렇게 출력할 수가 있잖아요. 자, 뒤로 가기 해볼게요. 그 설명을 제가 드린 겁니다. 자, 애플페이 결제도 해봤고요. 취소했나요? 제가? 자, 취소했나 볼게요. 결제 내역 이렇게 딱 들어가서, 아, 취소 아직 안 했네요. 자, 클릭. 그리고 여기 결제 취소하기가 있죠. 눌러주시고 다시 서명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정말 잘 됩니다. 그 다음에 다음 눌러주면 되겠죠. 자, 다시 여기에 대야 되겠죠. 아이폰을 여기다 대면 애플페이 결제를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대보겠습니다. 아이폰 갖다 대볼게요. 굉장히 승인 속도가 빠릅니다. 됐죠? 자, 영수증 출력해 볼게요. 출력. 자, 나오죠. 어떻습니까? 그죠? 이전에는 보통 이제 버튼식 단말기를 많이 썼죠. 하지만 토스 단말기는 버튼식이 아니죠. 터치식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이 민감성도 터치의 기능도 스마트폰보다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스마트폰 정도의 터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QR 바코드 결제 한번 해볼까요? 자, 카카오페이 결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까 그 거창 맛집 형식당이라는 업체가 카카오페이 가맹점이 등록이 되어 있으면 카카오페이 결제가 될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카카오페이 있죠. 이거 눌러보겠습니다. 자, 비밀번호 입력하고요.
자, 입력했죠. 그 다음에 QR 또는 바코드입니다. 자, QR코드 이렇게 지금까지 매장에 오신 손님들 중에서 이렇게 QR코드를 내밀면서 결제해 주십시오 라고 하시는 손님들이 있었을 때 굉장히 당황하셨을 겁니다. 당황하지 마십시오. 자, 해볼게요. 자, 결제 금액 눌러볼게요. 5,680원. 금액을 누른 다음에 여기 결제하기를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제 QR 바코드 있죠. 여기 보시면 확대를 해볼게요. 여기 QR과 바코드 있죠. 이걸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에 안녕하세요. 자, 이 QR코드를 여기에 갖다 대면 돼요. 대볼게요. 이렇게. 자, 됐죠. 미등록 가맹점이라고 뜹니다. 왜 그럴까요? 이 업체는 아직 카카오페이 가맹점으로 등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결제가 안 된 것 뿐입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결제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른 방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한번 쉽게 해볼게요. 다른 어떤 여기 뭐냐면 신한페이 있죠. 신한페이. 이게 웹카드거든요. 웹카드는 뭐냐면요. 요즘 젊은 분들은 그 카드를 가지고 다니지 않죠. 본인의 카드의 웹을 다운받고 그 다운받은 웹에다가 자신의 카드를 등록하는 거예요. 이게 웹카드입니다. 웹카드 결제 방식도 뭐죠? 아까 방금 제가 보여드린 카카오페이처럼 QR코드나 바코드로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자, 여기 QR 바코드라고 있죠. 이걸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비밀번호를 입력하고요. 자, 이렇게 QR 또는 바코드가 생성이 되죠. QR 바코드. 이렇게 결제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결제해 볼까요? 자, 5,680원 결제. 자, QR 바코드죠? 클릭. 안녕하세요. 여기다 대는 겁니다. 대볼게요. 자, 요 QR을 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결제됐죠? 결제됐잖아요. 얼마나 빠릅니까? 자, 영수증 출력. 출력됐죠? 토스 단말기의 어떤 위력을 아시겠죠? 굉장히 어떤 반응성의 센서가요. 이 자체가 굉장히 비쌉니다. 요거 한 대 자체가요. 요 단말기 있죠? 요 단말기하고 가격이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고급스럽게 만들었고, 이 안에 탑재되어 있는 이 스캐너도 기존의 다른 스캐너에 비해서 훨씬 성능이 좋은 스캐너를 썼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갖다만 대도 바코드나 또는 QR코드를 갖다만 대도 인식을 해서 결제를 하는 것이죠. 그쵸? 다 같은 단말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취소하기 전에 한번 여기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요거. 자, 매출 달력 한번 볼게요. 오늘. 자, 여기 5,680원. 아직 취소 전이니까 여기 보이시나요? 자, 27일입니다. 오늘 5,680원이 이렇게 매출이 잡혀 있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한눈에 매일매일의 일별의 매출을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단말기들은 그런 기능이 있지만 한눈에 들어오지가 않죠. 일별로 계속 다 뽑아봐야 알죠. 그런 점에서 불편한 거예요. 이런 버튼식은. 하지만 토스 단말기는 한눈에 볼 수가 있다는 거. 이것도 큰 장점이죠. 취소해 보겠습니다. 자, 결제 내역. 자, 이거죠. 5,680원. 자, 결제 취소하기 눌러보겠습니다. 다시 돼야 되겠죠. 돼볼게요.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여기 보시면 형식당에서 5,680원을 결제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 자, 이걸 갖다 대는 거예요. 대볼게요. 자, 취소됐습니다. 취소 금액 떴죠? 자, 영수증을 시간이 지나면 출력이 안 됩니다. 출력하고 싶으면 여기서 다시 출력할 수 있죠. 여기 신한카드 5,680원 취소가 됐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토스 단말기입니다. 토스 단말기는 저희가 지금 3월부터 본격적으로 깔고 있고요. 이번 주 금요일 날도 토스 단말기를 제가 설치할 의뢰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날 설치를 할 거고요. 신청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이 단말기 비용과 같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단말기하고 비용이 같아요. 이 토스 단말기 설치 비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저희가 할인 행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